나 이거 하는 법 몰라.
저거 윈도우 키랑 G키랑 같이 눌러.
음. <clears throat> 그러면 참 예쁩니다. 놀랍게.
그다음에 동그란 버튼 누르면 돼.
나 왜 키보드에 윈도우 키가 없지?
세상에 세상에.
동그란 버튼?
이게 컴퓨터마다 뭔가 좀 다른가?
그거 똑같아.
아, 잠깐만. 나 뭐하고. 우리 왜 이렇게 towering 빨라?
어, 헬레나의 산업이어서?
밀어도 될 듯? 널 떠서
이상해. 나 혼자 스텔라 반피 깠어. 개세지.
어, 여기 앞에 봐줄래?
친구야, 난 탱이야.
친구야, 뭐 앞으로 뺀다?
이거 내 거예요?
이건 에밀리가 진짜 개 잘했다. 우리 에밀리. 이 번 밀어. 이 번 먼저 미는 게 나아. 에밀리, 나 죽었네.
아, 아직 없어, 그거.
나 죽었.
어.
얘 못 살아.
이거 먹을까, 우리?
이 번, 아, 이거 그냥 우리 팀이 낫겠지. 우리 애들
살라미.
거기, 이렇게
힘들어네.
아, 까마.
나 이게 화면이 전체가 공유되고 있는 건지 게임 화면만 나오는 건지.
어, 무섭다.
괜찮아? 우리 팀 이겼어. 아예
좋은데? 진심으로.
나이스.
야, 이거 잡아야 돼.
잘
오늘을 위해 단단히 준비했다고요.
졸려. 아, 요즘 왜 이렇게 다섯 시만 되면 졸리지? 일곱 밀자.
기름 넣으러 오실 분.
가득이요.
기름이요.
힐링 타임.
쓸모없는 동물은 없어.
회복할게요.
인간이라면 말이야.
더 넘치게
오,
치료해줄게요.
장갑 하나 가야지.
나 집감. 아, 짜증나.
지고.
네 가치를 보여봐.
너무 딸린다.
가는 중.
아, 빨리 가서 돈까스 써야 되네.
진나 달려가는 중.
어, 대박.
좋은 기회를 주지.
완성!
어,
어,
안 보이지?
아,
녹아버렸는데?
빠르게!
다 눕혔는데?
스탠턴이 풀이라.
아이고, 조졌다, 이거.
죽었다, 이거.
아프나 잘가.
어, 이걸 끌려? 와! 까마귀 살리려다가 다 죽었다.
야,
재앙 그 자체구만 저거.
그러게.
까마귀가 원래 보자. 초작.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못하잖아 저리 가.
지는 건 싫으니까 열심히 싸워볼게요.
셀라한테 밀렸는데?
그거 잡을까?
응?
아니야?
아니, 이 번 막아야 돼. 이사벨이.
아, 이 사람
사벨아도 젓가락.
착용 완료.
대박.
타버려라.
바지 아래?
못 봐준다잉.
완성!
헐,
발사!
그냥 이글한테 싸는 거는 거야.
너무 아파.
쉬어봐.
어, 트로퍼 그냥 줄 거야?
발사!
아니?
어,
가자.
아, 아파.
트로퍼 돌아간다?
군밤이 해놨어.
나 죽는다?
이군밤.
도와주세요.
불차.
타버려라.
죽었다, 이거.
받았다.
살았.
더 넘치게! 여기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아유, 나 데리고 갈 줄이야.
타임.
와, 죽나?
그렇지.
더블 킬.
어, 이씨, 야, 피해를 데미지 세가지고.
오, 순딱이가 킬타임으로 패 죽였어, 사람, 사람.
어.
세네. 나다 밥 줘.
난
밤을 가장한 입먹기라니. 진짜 쓰레기 같은. 너무 아깝다.
달다. 아주.
이거 내 거예요?
아주.
치료할게요.
깜짝이요. 펑타일 안 주시네.
달다, 달다.
아, 그래, 고맙다.
아주.
다 찼구만.
그렇지.
어, 여기 이글 있다. 어, 이거 뭐야?
지옥이다, 거기. 할 수 있니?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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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와, 기독이 떨려.
어! 이건 아니지.
아, 허리?
이거 스텔라 공기겠다.
나 여기 그냥 처먹고 있어도 될 것 같아. 그거 해, 계속. 상대 원딜들 다 여기 있어.
여기 온다.
어, 이제 죽었다, 나.
어, 이글 있어.
어, 나 죽었어. 텔라 못 잡은 거 너무 아쉬운데?
캡슐 성능 테스트를
헬레나, 빨리 가.
어, 공 깠다.
시작해볼까?
써야 되네.
아, 아파.
그거 살아? 죽어?
헬레나가 살아야 될
엘프리드님이 살려줘.
이렇게 완성! 하나턴.
그건 먹으면 좋을 것 같아.
하나 죽었어.
아!
야, 죽니?
아니, 안 돼.
이런 시간이 되어
아, 훌륭해.
힐링 타임! 치료해줄게요. 더 나이스게! 회복할게요.
트루퍼 저 새끼 저기 다 놔.
치료할게요.
살려가지고.
아이씨.
아!
뭐 홀딩하네.
이거 아니야. 상대 몇 명 막았어? 두 명 정도? 잘 빠지는 게 좋을 듯. 공 하나도 없어.
치료할게요.
이제 안 빠지.
아, 트루퍼 저렇게 주는 건 좀 그런데? 안 되나?
그니까, 아니, 근데 너무 안으로 잘 들어가갖고.
저 위치
아,
날로 쳐먹나?
먹어, 우리가.
완성!
아, 너무 훌륭해.
한 번 더 보여줘요!
이걸 처먹네? 이걸 뭘로 먹은 거지?
깜빡이다.
어, 그 데미지 계산이 잘못됐나?
공인가?
타버려라!
그런 거 같아.
공인가 봐.
그냥 까마귀 공으로 먹.
힐링 타임! 치료할게요.
아이씨.
착용 완료!
맛있어.
까마귀 공 싸게 뺐다.
회복할게요.
맛있어.
저쪽에.
그래서
가족이요.
회복할게요.
야, 립 다 쳐놓고 <laughs> 와서 가득이요? 새끼를 만나네.
우와, 나 본 거야 아니면은 사플인가?
치료해줄게요.
고맙구나.
뜨겁게. 힐링 타임.
뭐,
우리와 함께하자.
뜨겁게.
난 어떤
아, 저기 살아가?
아유,
이게 죽어?
힐링 타임. 치료할게요.
잘 축하한다.
너무 아파.
몰려온다. 도망가요. 회복할게요. 완전 멋있어.
어, 너무 훌륭한데?
헬레나
받아라.
어? 이게 안 맞아?
저기
어, 어, 어,
보고 싶어. 엄마, 아빠.
살았니?
빠져야 될,
죽었니? 죽었다. 뺐으면 좋겠는데.
어, 뭐야. <laughs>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빠집시다. 어, 어, 핑 찍느라 늙었다.
갑시다요.
늙어서 파는 시간에 패링을 사는
같이 갑시다.
트루퍼 뭐야?
방어
아, 어, 너무 아깝다.
무엇이?
어, 누가 죽어가지고.
어, 먹을 수 있나?
지는 건 싫으니까 열심히 싸워볼게요.
아까 에밀리가 죽어가지고.
우리 헬레나 죽, 아, 헬레나란다. 까마귀 죽을 수 있어.
완성!
해가 들어와.
회복할게요. 한간요 없다!
어, 너무 훌륭해.
그러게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어, 뭐야 이거?
차갑게! 힐링 타임!
잘
치료해줄게요.
고맙구나.
치료할게요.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트로퍼 왜 이렇게 별로?
나 이렇게 힐 열심히 준 거 처음인 것 같아.
치료해줄게요.
아, 왜 훌륭해.
뜨겁게!
저렇게 주는데도 힐량이 별로 안 높네, 에밀리가.
그치. 피가 별로 안 차지 않아?
아니, 저러니까 애들이 힐 안 들고 불 들고 사람 패고 다니지.
착용 완료.
그지? 어우, 그래도 진짜 아프다.
어, 야, 가, 사 번 갑시다. 아,
사 번,
회복할게요.
집에서
되니? 그거?
치료할게요.
잡잡해. 오늘 여기서 한타 하면은 누가 백업 가줄 건데, 이거.
어,
방해하지 마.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완성!
근데 이거 백업 누가 가줄 건데.
회복할게요.
아,
어, 에너지 계산이 잘못됐나?
어떻게
치료해줄게요.
혼자 가자. 아, 안 되나?
갈까?
회복할게요.
혼자 가도 되는데 내 피가 없어. 그런 일 있어,
어, 어, 안 돼, 안 돼.
치료할게요.
이거, 이거, 슈아가 없어. 아, 지금 본인님 탱, 탱킹 기생하는 거야, 거의 지금.
치료해줄게요.
어,
들어간다고?
얘들 내가 다 처맞고 있고 빠지자.
나 앞에 가면 숨도 못 쉬어.
이거 내 거예요?
저 사람 릴패스 하고 있었네?
아, 이게
어이씨.
탱커로 먹는 립이 각별해, 또 다시. 조심.
아, 이거 중링을 빼고 스페링을 넣어야겠다, 얘. 게임처럼.